안녕하세요. 정상으로 가는 길 정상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큰 힘이 되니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 시간인데요. 24년도 개인연금에 대한 포트폴리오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23년을 기점으로 세계 증시가 반등하였기 때문에 성장 위주로 포트폴리오 재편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미 상반기 2차 전지와 반도체의 큰 상승이 있었지만 24년 상반기까지는 상승 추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이유는 23년 9월부터 실적 장세로 넘어가는 흐름에 반도체의 실적은 아직 초기 실적으로 25년까지 호실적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안정성이 중요한 개인연금이지만 성장 ETF의 60%, 가치 ETF의 40%를 분배하였습니다. 그리고 선진국과 신흥국 비중은 50%로 동일하게 설정하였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미국 주식의 상승률이 한국 주식의 상승률보다 더 좋았지만 향후 10년은 달러 약세가 되면서 신흥국의 주식 상승률이 미국보다 더 좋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먼저 미국 S&P 500 ETF의 20%, 미국 나스닥 100 ETF의 20%, 그리고 미국 반도체 MV ETF의 15%의 비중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였습니다. 24년에 미국 대선이 있기 때문에 바이든 미국 정부의 경기 부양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미국 주식이 큰 폭으로 상승이 예상되기에 선진국 지수의 미국 ETF로 주로 편성하였습니다. 아래 ETF들은 동일한 다른 운용사의 ETF보다 보수율이 저렴하기 때문에 선정하였습니다. 다음번에는 각 운용사별 비슷한 ETF에 대해서 비교 평가를 하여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배당 다우존스 ETF는 매월 분배금이 발생하는 ETF로 장기적으로 비중을 높여가며 보유하는 전략을 추천합니다. 나머지로는 국내 코스피 200을 추종하는 ETF와 네이버와 카카오로 대표되는 인터넷 관련 ETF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였습니다. 생성형 AI를 시작과 함께 금리 인하로 인해 24년, 25년까지 플랫폼 업체들의 주가 상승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또 신흥국 중 인도와 베트남의 경제 환경이 좋은데 인도는 너무 과열된 상태로 베트남 지수를 5% 구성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연금 포트폴리오에 꼭 현금 비중을 보유하길 추천드립니다. 코로나 팬데믹과 같이 갑작스러운 경제 위기가 발생하면 전 세계 주식이 폭락할 경우가 있는데, 이런 때를 대비하여 현금은 약 5에서 20% 수준으로 보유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개인연금에 대한 포트폴리오 전략을 알아봤는데요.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따라오시면 나중에는 개인연금 계좌를 직접 운용하는 날이 꼭 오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